오늘은 친구가 이사를 하려고 해서 예쁜 동네 집을 보러 왔어요. 여기는 조금 고급진 동네입니다. 가을가을하죠, 시드니. 하늘이 정말 시드니의 트레이드마크 같아요. 와, 나무 예쁘게 잘랐죠? 우, 너무 예뻐.
그래서 여기 거 자전거 타고 올 수도 있고.
자전거 타고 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전거, 자전거, 내 자전거 하나 사야지.
자전거 산대요, 친구가. 오래된 쇼핑 센터인데 쇼핑 village라고 하죠, 이런 거는. 네. 제가 독일은 안 가봤는데 화면에서 보는 약간 독일 느낌? 가을 느낌 나죠? 음. 너무 예쁘네요. 한적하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사는 동네일 것 같습니다. 약국이에요. <laughs> 여기는 해산물 파는 곳. 아니네. 정육점. 정육점이 아름답죠?
그래,
<laughs>
맛있는.
정육점 아름다워요. 이거는 앞을 못 보고 귀를 못 듣는 아이들을 위해서 기부받는 저금통 같은 거, 도네이션 함이에요. 사람들 시선 끌게. 점자책 보고 있네요, 아기가. 여기는 세탁소. 주인을 기다, 기다리는 강아지. 헉, 꽃이 너무 예뻐요. 음, 장미 너무 예쁘네요. 이건 뭐죠? Friends Group? 미용실 같습니다. 블랙 미용실. 어, 장미가 나무를, 죽은 나무를 타고 올라갔나? 사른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진짜 정말 스몰 가든 같은 쇼핑 village예요. 은행도 있고 여기는 사서함 이런 거 있죠? 예, 우편물을 받는 곳. 여기는 이제 신문 팔고 잡지 팔고 카드 팔고 사과 슈퍼마켓이에요. 미니 슈퍼마켓. 호주는 꼭 꽃을 팔아요. 예, 신선한 꽃을 집에 꽂아놓는 문화가 있어서 엄청 화려한 <laughs> 꽃도 팔 이렇게 나무와 꽃이 흔한데도 이렇게 또 동백나무 같죠? 이런 것도 팔고 해바라기 예쁘네요. 호박. 가을이라서 호박. 또 다른 카페. 병원 동네마다 있어요. 아, 놀이터도 있고. 이런 데서 한 달 살기 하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시고 연락주세요.
술 마시는 어, 예쁘다, 여기.
어? 카페 예쁘다. 이네요. <laughs> 네, 네. 저희는 카페라떼 마실 거예요. Chinese 식당은, 중국 식당은 중국인들이 굉장히 호주에 일찍 정착했던 어, 민족들이거든요. 그래서 어디에나 있어요. 아무리 오래된 마을에도. 너무 예쁘죠, 카페. 헉, 너무 예쁘다. 네. 네. <laughs> 낙엽이 너무 예뻐서 찍을 수 없었어요.